오늘도 이신건TV에 오신 여러분 뜨겁게 환영하고 고맙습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6일인데요. 이제 닷새만 지나면 올해도 지나가는군요. 올해도 열심히 유튜브를 제작했는데 여러분이 만족하셨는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유튜브를 제작하는데요. 오늘은 처음으로 여러분에게 시집 한 권을 소개해드립니다. 과천 박찬희 제7시집 결국 나는 아직도 없다. 과천 박찬희는 청주시 문학협회 회원, 시산맥 특별회원으로서 중부광역신문 신춘문예 당선, 인천문화재단 예술표현활동 선정, 아르코문학창작기금 선정, 제8회 전국 이은방문학상 장원, 제5회 전국 통일문예작품 공모전 최우수상, 제5회 노계문학 전국 백일장 최우수상, 제1회 한양도성 시공모전 대상, 제16회 바다문학상 대상, 제9회 금샘문학상 대상, 제7회 문경문학상 대상, 제27회 한국해양문학상 우수상, 제1회 여수 순천 10, 19 평화문학상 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시집으로는 시간의 화석, 혼의 깡마른 직립, 너무 짙은 유혹, 서로의 사이에 있다, 시 아닌 시의 풍경을 입히다, 비스듬히, 결국 나는 아직도 없다가 있으며 다수의 역사 관련 서적을 저술했고 신문 등의 칼럼을 기고하고 있으며 미국의 AEU 등 다수의 대학교에서 그리고 우리의 모교인 서울신학대학교에서도 강사 겸임교수로 활동하고 강의를 해왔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 12월 23일에 나는 신앙과 지성사 출판사 사장 최병천 장로와 박찬희 목사와 함께 식사와 대화를 나눴습니다. 지금은 스페인에서 목회하는 홍인식 목사와 함께 네 사람이 종종 가졌던 모임이었지만 이번에는 세 사람만이 모였습니다. 여기 세 사람이 식사하는데 여기는 박찬희 목사가 아마 사진을 찍었기 때문에 박찬희 목사는 여기서 보이지 않습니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분이 지금 스페인으로 건너가 작은 교회를 섬기는 홍인식 목사이고요. 중간이 최병천 장로, 그리고 제일 왼쪽이 저 모습입니다. 이날에는 박찬희 목사가 식사 후에 내게 처음으로 자신의 시집 한 권을 주었습니다.
박찬희 목사는 인천의 작은 성결교회를 섬기는 중에 동방교회관의 박사 논문을 쓴 신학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왼쪽에 동방정교회 이야기라는 책으로 박사 논문을 예쁘게 묶어내었죠. 시위 현장에 자주 뛰어드는 행동하는 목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오랫동안 시를 써왔다는 사실을 나는 전혀 몰랐습니다. 행동하는 목사와 시인과 신학자라면 문익환 목사를 쉽게 떠올리는데요. 성결교회에서도 이런 목사가 있었다는 사실이 무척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그가 처음 준 시집은 7번째로 펴낸 시집이며 겉장에 소개된 수상 내역은 앞에서 소개한 수상 내역보다 훨씬 많은, 몇 배가 많은, 굉장히 많은, 거의 100개에 달하는 그런 수상 경력이 있네요. 그러니 상당히 오래전부터 열심히 아주 잘 시를 써온 듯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그를 만날 때마다 목사라고 부르기보다는 시인이라고 부르기를 좋아합니다. 시집의 제목 결국 나는 아직도 없다가 가장 먼저 눈에 띄었습니다. 무슨 불교적 화두를 말하는가? 시집이 아니라 무슨 철학책 같아. 그가 없다니 무슨 말인가? 그래서 시집으로 그의 머리를 가볍게 툭 쳐봤더니 그런 빙그레 웃기만 했습니다. 없는 내가 무슨 시집을 썼다는 말인가? 내 앞에 서 있는 너는 누구인가? 내가 헛개비를 보았다는 말인가? 이렇게 우스개로 말을 건네주었습니다. 그의 말로는 시는 구호, 표현, 표어, 격언, 연설이 아니고요. 물론 설교도 아니고요. 철학 논문도 아니죠. 은유와 함축이라고 합니다. 무엇을 은유하고 무엇을 함축한다는 뜻일까요? 아마 그가 보는 모든 세상이 은유와 함축의 대상일 것입니다. 그의 시집의 제목에서 그의 시집의 제목과 걸맞은 시가 뭔가를 찾다가 아래의 시를 발견하고 읽게 되었어요. 그래서 페이스북에도 소개했지만 오늘 유튜브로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있음에 대하여. 껍데기를 훌훌 벗고 도망친 살모사는 어떤 위기를 느꼈을까? 산딸기 그릉그릉하게 맺혔던 그 길석에서 보았던 뱀 껍질처럼 우선 몸을 가볍게 해야지. 다 벗고 다 털어내고 알몸으로 내가 내게 집중한다. 오늘 아니면 내일, 내일 아니면 늦을지 모른다. 그런데 내가 없다. 아버지는 있고 남편은 있는데 내 뼈마디를 훑어간 시간은 있는데 나는 없다. 나는 있을 수 있을까?
사라진 살모사가 벗어놓은 껍데기를 보는 늙은 삭처럼 나는 내가 벗어놓은 옷가지들에 묻어나는 애착이 정당한 것인가 묻는다. 살기 나타났다는 호들갑스런 보도는 쫓기는 생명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다. 옷을 벗고 나서야 내가 보인다. 나는 그저 웃을 뿐. 전라의 몸을 침대에 누이고서야 나는 내가 생명임을 자각한다. 여성을 그리고 남성을 조각한 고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몸의 표현은 아리스토텔레적이다. 나는 플라톤의 이데아의 동굴 속에서 봉쇄 수도원의 수도자처럼 겹겹이 껴입고 벗은 몸은 수치라고 믿고 있었다. 나는 없었다. 위기는 거기에 있었다. 아무도 나를 뒤쫓지 않았다. 내가 내게 위기였을 뿐. 살모사처럼 옷을 벗어 던지고서야 나는 나를 보았다. 오늘 밤 나는 수치스럽지 않다. 내가 있다. 삶은 내 껍데기만을 볼 수 있을 뿐 나는 나를 보고 있다. 나를 볼 수 있다. 나를 상상하라. 그리고 너를 보라. 나는 삭처럼 내가 벗어놓은 허물을 보고 싶지 않다. 너를 보고 싶다. 너도 나처럼 있는가? 과천 박찬희 제7시집 결국 나는 아직도 없다 중에 하나의 시를 여러분에게 읽어드렸습니다. 우리가 가면서 이 시를 통해서도 아름다운 혹은 뜻깊은 느낌이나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시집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여러분 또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